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야? 하나 안 뺐네. 오늘은 추석 때 가져갈, 아무튼 시골 갈 때 가져갈 그런 준비물 한번 챙겨볼게요. 자, 일단은 맨 앞주머니, 맨 앞주머니부터 해볼게요. 먼저 열고, 그 다음 먼저 맨 앞주머니에 색연필, 사인펜을 넣어줍니다. 그 다음은 뭐냐, 이런 조만한 콜북, 요거 치치기, 그 다음에 인덱스, 오, 가위, 테이프, 그리고 오라고탄 일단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는 제일 중요한 거, 바로 립밤, 그리고 틴트. 립밤은 챙기는 건데 틴트는 그냥 모르니까 한번 챙겨볼게요. 앞주머니는 끝! 그 다음 여기 메인 주머니. 제가 또 그때 99일 야간숲 실사판을 할 수 있거든요. 아무튼 그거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공책들을 챙겨줍니다. 그리고 이 꽃, 이거는 다꾸하려고 챙기는 건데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챙길게요. 다음은 필통. 그 다음에는 탑로더 통. 더 챙길 거는 혹시 모르겠는데 더 챙길 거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주세요. 안녕.